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6월 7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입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네, 요한계시록 5장 8절 말씀을 주셨네요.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이준이 아멘. 이준이 아멘. 아멘. 네, 오늘은 기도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을 주셨네요. 네, 이 땅에서 자녀를 위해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에 앞서 자녀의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생명을 내놓고 기도했던 모세의 중보 기도를 기억합니다. 패역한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며 드린 다윗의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을 향해 드렸던 다니엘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으로 인해 애통해하던 느헤미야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게 하옵소서. 믿음의 부모가 드린 기도로 자녀가 살아나고 영과 육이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제물이 되도록 성장하게 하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자녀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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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